성경 말씀 보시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신약성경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 말씀부터 이십오 절 말씀까지만 한 절씩 교독하여서 봉독하시기로 하겠습니다. 찾으셨으면 이십이 절 봉독해 드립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아멘.
아멘. 아, 덥습니다. 제가 이렇게 더울 때 일하시는 분들은 오늘 정말 많이 고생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덥다는 말 저는 하기도 죄송하고 미안할 만큼 날씨가 엄청나다. 기상 관측 이후에 백십팔 년 됐다는데요. 백십팔 년 만에 칠월 초가 이렇게 더운 건 올해가 처음이랍니다. 그러니까 역대 백십팔 년 만에 가장 심한 더위다. 팔월 초 기준으로. 그것을 이야기했더니 어느 분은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앞으로 생각하면 올해가 제일 덜 덥대요. 앞으로는 더 더워질 가능성이 훨씬 더 높기 때문에 올해가 그래도 제일 시원하다 생각하고 사는 게 편하다라고 이야기하는 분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또한 그럴 것 같습니다. 무더위 가운데 건강 상하지 않도록 정말 특별히 유의하시고요. 이 무더위 가운데 신앙이 또 해이해지지 아니할 수 있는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본문 말씀 통해서 가정의 위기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해요. 이 시대에 특별히 가정의 심각한 위기를 직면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회학자 중에 가장 유명한 사람, 특별히 미래를 예측하며 이야기하는 가장 유명한 사람 중에 하나가 엘빈 토플러라는 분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예전에 우리는 대가족 시대에 살았어요. 할아버지 할머니, 심한 경우 증조 할머니, 증조 할아버지까지 계시는 삼 대, 사 대는 기본적으로 함께 살던 대가족 시대에서 핵가족 시대로 변했습니다. 근데 핵가족이 어느 게 핵가족인지 정의를 아시나요? 핵가족, 핵가족 하는데 어느 가족이 핵가족인가요?
핵가족은 부모 자식만 있는 가족을 핵가족이라고 이야기한답니다. 부모 자식만 있는 가족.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머니 삼 대가 아니고 아버, 부모 세대와 자식 세대가 있는 게 핵가족이다. 그런데 문제는, 앞으로 사회의 문제는 핵가족조차도 쉽게 이야기해서 무너지는 시대가 되고 그것이 가정의 가장 큰 위기가 되어질 것이다 라고 엘빈 토플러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말을 듣고 보니까 미래가 아니고 벌써 그런 일은 시작되어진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외국처럼 나이가 조금 먹으면 다 독립하잖아요. 다 독립하잖아요. 지금 부모 자식이 같이 사는 세대보다 그렇지 않은 세대가 어쩌면 꽤 많을 수 있습니다. 일 인 가구 세대가 정확하게 모르, 지금 제가 기억은 못하는데 약 사백 가구 정도 되어진답니다. 전의 기억에. 지금은 훨씬 더 늘어났을 것 같습니다. 사백만 가구, 예. 사백만 가구 정도 되어지니까 일 인 가구가 사백만 가구 되어지면 이 인 가구는 그거보다 더 많지 않겠어요? 이 인 가구는 그거보다 더 많을 것 같습니다. 이 자리에 지금 부모님으로서 자식들하고 같이 사는 분들, 그 자식들 커서 시집장가들 가고 나면 다 이 인 세대 되는 거잖아요. 핵가족조차도 이제는 깨져버리는, 그거마저도 무너지는 그런 가정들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가정의 가장 큰 무기는 핵가정, 핵가족조차도 깨져버리는, 그거마저 무너질 때 가정은 가장 큰 위기가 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조적으로만 가정이 위기를 맞는 건 아닙니다. 관계적으로도 가정이 위기를 겪고 있어요. 부부간이나 부모 자식 간이 옛날 같지 않은 것만큼은 누가 뭐라고 해도 쉽게 느낄 수 있거든요. 옛날 자식들은 부모가 한마디 하면 껌뻑 죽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어느 집을 막론하고라도, 어느 집을 막론하고라도 부모 자식 간의 관계가 예전 같지 않은 것만큼은 확실하다. 왜 그러냐? 가족의 구성원들이 여러 가지 상황 형편 때문에 점점 멀어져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 맞벌이 사회가 되었고요. 그러다 보니 부모 자식 간의 시간, 함께하는 시간이 굉장히 줄어버렸고요. 그리고 만나서 대화할 시간은 점점 멀어집니다. 교회에서도 늘 만나는 사람이 모이면 대화거리가 참 많아요. 그런데 어쩌다 한 번씩 만나는 분들은 인사 정도지 할 대화가 없습니다.
가족이 늘 지지고 볶으면서 함께할 때는 식구들끼리도 할 말이 많은데 아침 저녁 인사하는 정도로 이제는 식구들이 거리가 생겨버려가지고 가족이 만나도 대화할 일이 별로 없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어렵고 힘들어도 애지간한 건 가족 식구들끼리 똘똘 뭉치면서 다 헤쳐나갑니다. 그런데 요새는 어렵고 힘든 일이 있으면 똘똘 뭉치지 않고 오히려 해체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느 조사기관에서 당신은 가정에서 행복합니까? 라고 질문을 했어요. 그런데 사십 퍼센트가 가정에서 행복하지 않다. 사십삼 퍼센트가 가정에서 행복하다고 말할 수 없다. 사십 퍼센트는 가정에서 오히려 불행하다고 말했고 사십삼 퍼센트는 행복하지 못하다. 그러니까 팔십삼 퍼센트가, 식구들 팔십삼 퍼센트가 가정에서 행복하지 못하다라고 이야기한 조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정을 통해서 식구들의 행복을 느끼는 가족은 십칠 퍼센트밖에 안 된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이 시대의 우리의 가정의 모습이고요, 시대의 흐름이고요, 세대의 풍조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거대한 이 사회적인 물결 가운데 성도들도 더 이상 성도들의 가정이라고 무조건 더 다 안심할 수는 없다. 우리 성도들의 가정도 핵가정 대부분 깨져가는 모습, 그래서 핵가족에서도 정말 이제 일 인 가구, 이 인 가구 이렇게 되어지는 우리의 모습 바라볼 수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가족 관계에서도 많이 흔들리고 멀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 믿는 우리들은, 기독교인인 우리 가정들은 어떻게 해야 이 가정의 위기를 이겨내 나갈 수 있을까? 이렇게 심각하게 가정마다 식구마다 위기 가운데 있는데 이것을 잘 극복해 나갈 수 있을까? 말씀 전체를 통해서 몇 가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누가 뭐라고 해도 하나님을 섬기는 가정이 되어져야 됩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 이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헛되도다. 그러니까 사회가 이렇게 여러 가지 가정적인 위기를 몰아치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 가정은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된다.
우리의 나름대로 해야 할 일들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가정 되어지고 지켜주시는 가정 되어질 때 우리의 가정은 이 위기 가운데 이겨내 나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인도해 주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 섬기는 가정이 되어야 되는데, 하나님 섬기는 가정으로서 특별히 두 개를 우리가 인정해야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우리의 가정은, 식구는 하나님이 세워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워주셨음을 먼저 인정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 맡기기도 하고 하나님께 의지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기도 하지요. 우리가 아담에게 하와를 허락해 주신 게 하나님이시잖아요. 최초의 가정을 만들어 주신 게 하나님이십니다. 그 구성원을 허락하신 것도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우리 가정은 하나님이 세우신 가정, 하나님이 만나게 하시고 세워주신 가정임을 우리 모두가 꼭 믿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어쩌다 보니 이 사람 만나가지고 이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다양한 모습으로 인도하시던 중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나게 하셨고 가정을 허락해 주셨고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자식도 마찬가지예요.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자식도요, 어쩌다 낳은 것. 가끔가다 그 이 말씀하시는 분들 계세요. 안 낳으려고 그랬는데 나중에 막내는 생겨서 낳았다고. 그런 분들 계십니다. 그거 자식 들으면 상처예요. 자식 들으면 상처입니다. 그런데 사실 그런 경우 있을 수 있어요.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조차도 우리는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음을 믿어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모든 식구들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음을 믿어야 된다. 부모는 그것을 믿을 때 자식을 귀하게 여길 줄 알고요, 그 자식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양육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 가정을 지켜주신다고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도 세상에서 가정적으로 어렵고 힘든 일들 많이 당할 때 있고요, 이런저런 환난 만날 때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우리 식구를 지켜주신다고. 그 모든 일들 하나님이 성을 지켜주실 때 그 파수꾼의 수고가 헛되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지켜주실 때 우리 가정도 평안하고 안전할 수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요새는 그 글귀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제가 중고등학교 때 정말 예수 믿는 많은 집에 액자 또는 그때는 족자 같은 걸로도 많이 있던 그 문구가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뭐 하나님이 또는 예수님이 이 집의 주인이시요, 식사 때마다 보이지 않는 손님이시요, 모든 대화에 말없이 듣는 이시라. 집마다 상당히 많은 집들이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가화만사성 이거 써놓는 것만큼이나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걸 많이 붙여놨습니다. 액자가 됐든 족자가 됐든. 하나님이 이 집의 주인이다. 그리고 날마다 식사할 때마다 우리 밥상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그리고 우리 가족들이 어떤 대화를 하든 하나님이 듣고 계신다. 우리가 그것을 믿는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은혜로 인도해 주신다는 것까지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위기의 시대에 특별히 가정이 어렵고 힘들어지는 이 상황 가운데 우리가 가정을 은혜 가운데 지키기 위해선 먼저 하나님을 믿는 가정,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세워주셨고 지금은 지켜주신다는 것을 믿는 가정 되어질 때 우리의 가정이 은혜 가운데 평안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가정이 위기가 되지 아니하고 정말 이 위기 가운데 든든히 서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부부가 하나됨을 위해서 힘써야 됩니다. 에베소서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아내는 복종하고 남편은 사랑하고 이것을 쭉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복종하고 사랑하는 것, 이거 이전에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부부가 마음이 생각이 행동이 하나 되어지는 것이에요. 일 더하기 일은 이가 아니고 일 더하기 일은 일이 되어지는 기적을 가정이, 식구가, 부부가 만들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처럼 쉽지가 않아요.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부부가 하나 된다는 것 절대 쉽지가 않습니다. 화성에서 오고 목성에서 왔다고 예전에 책에서 그런 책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어느 분은 이런 글을 썼습니다. 들소 남편, 나비 아내. 여자는 나비 같아가지고 작은 바람에도 늘 그 바람 따라서 영향을 받는데, 남편은 황, 들소 같아가지고 애지간한 비바람 쳐도 끄떡도 안 하고 관심도 안 갖고 신경도 안 쓰고 전혀 사고방식, 행동이, 생활방식 다 다르고 안 맞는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맞는 것 같아요. 여자분들은 세심한 거, 작은 거에 관심 있고 거기에 감동한다고 늘 이야기 듣지만 남자들은 그거에 관심이 없어요. 저부터도 관심이 없습니다. 왜? 들소는 애지간한 건 관심 없어요. 애지간한 건 관심 없습니다. 큰 들소는요, 사자가 와서 어슬렁거려도 신경 안 써요. 왜? 사자가 자기들 못 이긴다는 걸 알아요.
그러니까 애지간한 문제는 문제로 보지도 않습니다. 들소들은 집단 생활하면서 사자 무리보다 훨씬 수가 많기 때문에 새끼가 아닌 이상은 들소를 사자도 어떻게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애지간한 문제는 까짓것하고 다 넘어가는 게 들소예요. 그런데 남자가 그렇다고 여자도 그래야 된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요. 반대로 여자가 나비 같은 존재로서 작은 일, 세심한 일, 그리고 꼼꼼한 일, 뭐 다양한 그런 쪽의 사람이 남편에게 그것을 요구해서도 아니 됩니다. 왜? 각자의 차이를 인정해야 돼요. 하나 되기 위해선 먼저 차이를 인정하는 데서부터 시작되어진다. 차이를 인정하지 않으면 절대 하나가 되어질 수 없다. 왜? 싸움만 하거든요. 차이를 인정하지 않으면 싸울 수밖에 없어요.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여자 없는 집에서 생활해가지고 처음으로 여자 세 식구 들어올 때 맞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여러 가지 면에서. 그런데 그 차이를 인정하지 않으면 못 사는 겁니다. 차이를 인정하지 않으면, 그래서 하나 되지 못하면 힘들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차이를 인정하는 데서 끝나선 안 됩니다. 하나 되기 위해선 그 다음엔 하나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들 되어져야 됩니다. 차이를 인정했다면 그 차이를 받아들이고 수용하면서 하나 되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 되어져야 됩니다. 우리가 흔하게 드라마 보면 가끔 그런 모습 볼 수 있습니다. 부인이 남편한테 묻습니다. 나 사랑해? 그럼 남편들 꼭 하는 말이 있어요. 그걸 뭐 꼭 말을 해야 하나? 그렇죠? 그냥 사랑해 하면 그냥 끝나버리는데 남자들은 보편적으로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걸 꼭 말로 해야 알아? 대부분. 그건 저도 동일합니다. 말로 해야 하나? 그러거든요. 그런데 아내는 그 말을 듣고 싶어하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아내는 남편을 위해서 늘 옆에서 잔소리를 해요. 남편을 위해서 하는 말입니다. 관심이 있고 사랑이 있으니까 하는 말이에요. 그런데 남편은 잔소리를 듣고 싶은 게 아니고 격려를 듣고 싶고요, 인정하는 말을 듣고 싶어 한답니다. 정말 사랑하고 정말 위한다면은 잔소리가 아닌 인정해 주는 말을 해야 된대요. 그래서 오 대 일의 법칙 책이 있습니다. 오 대 일의 법칙. 잔소리를 한 번 하려면 다섯 번의 칭찬을 먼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잔소리는 다섯 번 하고 칭찬을 한 번 할까 말까니 관계가 이게 문제가 되어집니다. 한 번 배우자에게 좀 어떤 것을 지적하거나 무엇을 이렇게 고쳐주려고 할 계획이 있다면 먼저 다섯 번 비슷한 걸 수준의 다섯 번을 칭찬을 해주고 말을 하면 배우자가 듣는데요. 배우자가 다섯 번 말하고, 그래서 오 대 일의 법칙. 근데 우리는 반대로 일 대 오의 법칙으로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제예요. 따라서 우리는 차이를 인정했다면 그 차이를 인정한 가운데 하나 되기 위해서 부부가 노력하는 사람 되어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부부가 하나 되어질 때 가정의 위기를 이겨내 나갈 수 있다. 마지막으로 가정의 위기를 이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부모 자식 간의 거리를 줄여야 됩니다. 제가 뭐 다 알지는 못하지만 그런 얘기들 하잖아요. 잘난 아들은 누구 아들이요? 뭐 나라 아들, 뭐 좋은데 취직해서 돈 잘 벌면 뭐 쉽게 이야기해서 사돈 아들, 뭐 그런 말 하잖아요. 그리고 취직도 못하고 백수 되면 내 아들. 그만큼 자식하고 거리가 멀어졌다라는 거예요. 그 말을 우리가 웃으면서 할 정도로 이제는 자식과의 관계, 거리는 별로 기대조차도 어떤 면에선 안 하는 세상이 되어졌어요. 저는 사실 이 거리는 어느 정도 반드시 지켜져야 된다라고 믿습니다. 왜? 자식이 장성하고 결혼하면 독립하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결혼을 이야기할 때 부모를 떠나, 이것을 전제로 가정을 말씀하세요. 부모를 떠나야 확실한 독립적인 가정이 생겨나니까 어느 정도 거리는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런 거리 말고 그래도 마음으로는 늘 아껴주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무슨 일 있으면 관심 갖고 부모 자식 간의 최소한의 이 정은 계속 유지가 되어져야 되는데 이것조차 되어지지 아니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많은 가정에서 이제는 정말 소 닭 보듯이 부모 자식 간에 생활하는 경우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부모 자식 간의 간격을 줄일 수 있길 원합니다. 부모 자식 간의 간격을 줄이려면 자식이 더 많이 노력하는 게 아니고요, 부모가 더 많이 노력해야 된답니다.
그래서 칼릴 지브란이라는 사람이 당신의 자녀들이라는 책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당신의 자녀들, 당신을 통해 태어났지만 당신으로부터 온 것은 아닙니다. 내가 낳지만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라는 표현이겠죠. 당신과 함께 있지만, 아이들은 부모와 함께 있잖아요, 어렸을 때. 그러나 당신에게 속한 건 아닙니다. 부모 자식 간의 관계를 부모에게 하는 말이에요. 당신은 아이들에게 사랑을 줄 수 있지만 그들의 생각을 줄 수는 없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생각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아이들은 사랑의 대상이지 무엇을 강요해서는 아니 된다라는 말 같습니다. 아이에게 육체의 집은 구해줄 수 있는데 그들의 영혼의 집은 책임질 수 없습니다. 그 아이도 하나님이 인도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영혼은 내일의 집을 짓고 그 내일의 그 아이들이 짓는 집에는 부모의 자리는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을 해요. 당신이 아이들처럼 되려고 노력하는 것은 괜찮지만 아이들 수준에 내가 내려가서 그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주는 것 부모가 그건 괜찮은데 아이들의 눈높이를 나에게 맞추려고 하지는 말아라. 아, 우리가 잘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제가 볼 때 그분이 이렇게 당신의 자녀들이라고 하면서 한 말을 보면 우리가 제대로 한 것은 참 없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것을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분은 부모 자식 간에 더 관계가 멀어지고 깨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적당한 거리를 두고 적당히 내려놓고 적당히 포기할 때 오히려 최소한의 사이는 계속 유지가 되어짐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녀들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부모님을 사랑하고 믿는 마음, 이것이 있어야 됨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야 가정이 위기에서 벗어나서 아름다운 가정 되어질 수 있다. 우리 스스로 우리 가정은 어떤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탤런트 양택조 씨라는 분 혹시 아시나요? 그 키가 좀 작으시고 뭐 인물이 좋지는 않으신, 머리도 저처럼 없으신 그런 분 같습니다. 그런데 그 양택조 씨가 지난번에 한번 텔레비에 나왔어요. 텔레비에 나왔는데 그분이 왜 나왔냐면 그분이 쉽게 이야기해서 간이 상해가지고 간 이식을 받았답니다. 아들의 간을 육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아들은 삼십팔 퍼센트만 남겨놓고 육십팔 퍼센트를 떼어가지고 아버지 준 거예요.
어, 그 자식 대단하다. 나중에 일 있으면 우리 자식이 그랬으면 좋겠다. 정말 그 자식 나, 어떤 아들인지 몰라도 참 대단하다 싶습니다. 반반도 아니고 육십이 퍼센트를 아버지한테 주고 자기는 젊으니까 한결 저기 또 재생될 거 저기 하면서 삼십팔 퍼센트만 아들이 남겨놓고 아버지에게 간 이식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양태식 씨가 수술 이후에 건강이 회복되어서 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들에게 너무 감사하고 고마울 뿐이다. 우리는 부모가 돼서 자식에게 고마운 건 고맙다고 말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식도 부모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건 최선을 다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그 가정은 위기가 아닌 좋은 가정, 모범적인 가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가정의 위기는 점점 더 심해질 것 같습니다. 지금보다도 더. 우리 믿는 성도들의 가정은 잘 가정을 지켜갈 수 있도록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잘 섬기는 가정 되기를 원하고요. 부부가 온전히 하나 되는 가정 되기를 원하고요. 부모 자식 간의 사이가 멀어지지 않고 늘 그 간격이 좁아서 가까이 할 수 있는 그런 가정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위기 시대에, 가정이 어려움을 겪는 이 시대에 우리는 가정을 은혜 가운데 지켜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예수 믿는 우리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을 우리 집의 주인으로 온전히 인정하고 그 안에서 가정을 아름답게 이끌어가는 모든 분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가정이 위기라는 말을 누구나 합니다. 그런데 그 위기의 가정을 해결할 대안을 내세우지는 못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서부터 우리가 방법을 찾게 하시고, 부부가 하나 되는 것, 이게 하나님의 뜻임을 깨달아 알아서 가정을 지키게 하시고, 자녀들과의 관계가 멀어지지 않도록 지혜롭게 행함으로 하나님, 우리의 가정이 위기의 가정이 아닌 사랑으로 하나 되어지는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육신이 연약하여 고통받는 분들을 특별히 기억하여 주옵시며 치료와 회복에 하나님의 돕는 은혜가 넘쳐나게 하시고, 무더위 가운데 여러 가지 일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기억하여 주시어서 이 무더위에 온열질환으로 어려움 겪거나 육신이 연약해지는 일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통해서 홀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옵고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